나 너무 피곤한데 핫식스 먹을까?
커피 드세요. 아, 그리고 핫식스라니 그거 드셔야죠.
어?
요즘 젊은이들은 몬스터인가 그거 먹지 않아요? 뭔 핫식스예요.
지금 나 늙었다는 거니?
아, 진짜 요즘 젊은이들은 몬스터인가 뭔가 하는 거 먹는데 무슨 핫식스는 핫식스요.
저 쬐깐한 게 맨날 나한테 늙었다고 나이로 꼬비나 주고 말이야.
진짜로. 땡. <laughs>
진짜 저 새파랗게 어린 900살짜리가 8900살한테 싫어.
땡, 찌찌찌찌.
난 핫식스를 먹겠어.
왜요? 땡. 왜 물어보신 거예요, 그럼?
내 마음이야.
왜 물어보셨어요?
아니 내 마음이야.
왜 물어봤냐고요?
아니 이제 물어본 거 가지고도 뭐라 하네. 어? 왜 아예 말을 걸지 말라 그러지?
결국 핫식스 먹을 거였으면서. 요즘 젊은이들은 몬스터 먹는다니까요.
아예 말을 걸지 말라 그래 그러면. 이 조만한 게 진짜. 어?
요즘 젊은이들은 몬스터 먹는데 핫식스 드시면서 빨리 갈아타세요.
정말 요즘 젊은이. 정말 진짜 따박따박 진짜 이 MZ들 진짜 따박따박 말대답이나 하고 한마디를 안 질라 그래 그냥.
아유, 정말로. 아, 이거 참 8900살이랑은 이래서 말이 안 통해. 나이가 너무 많아서.
정말 진짜.
<laughs> 아, 진짜.
어? 이 젊은 사람들이랑 대화가 안 통하는구만. 어?
아, 나도 8900살이랑은 말이 안 통한다.
어? 아유 서럽네 진짜. 이제 나이 먹었다고 상대도 안 해주고 그냥. 그래 너는 안 늙나 보자 이 녀석아. 어?
8900살까지는 멀었거든요.
너는 안 늙나 보자 내가. 널 지켜본다.
아, 8900살 되려면 나는 아직 멀었다.
시퍼렇게 뜨고 지켜본다.
내 나이 거의 뭐 10배다, 10배.
어? 한마디를 안 지고 그냥 따박따박 말대답을 그냥 아주 그냥 어?
이글콥이 날 이렇게 만들었잖아요.
어? 아주 그냥 조그만한 게 말이야 아주 그냥 어?
날 이렇게 만든 이글콥 탓이야.
<clears throat> 맨날 맨날 내 탓이래.
다 그래.
어? 누가 나를 좋아하랬니? 어?
하, 허, 뭐?
차.
나를 좋아하랬니? 어떻게 이렇게 쓰레기 같은 대사만 골라 할 수 있지?
뭐라고? 쓰레기 같은 대답?
쓰레기 같은 대사만 골라서 그냥 맨날 항상 이글콥은 맨날 그런 식이야.
<laughs> 아니 쓰레기 같은 말이라니. 날 좋아하지 않았으면 됐잖아.
하, 됐어요.
어? 진짜 어이가 없네. 도대체 쓰레기가 됐네.
이글콥 쓰레기야.
어? 아, 뭐? <laughs>
완전 나빠.
뭐?
흥, 사람의 마음을 이렇게 가지고 놀다니 이글콥.
아니 뭐라고? 내가 언제 너의 마음을 갖고 놀았니?
왜 나한테 번호 교환하자 그랬어?
야, 내가 <laughs>
<laughs> 왜 나한테 전화했는데?
아니 너의 번호를 <laughs> <laughs> 보고 싶어서 전화했다 왜?
<laughs> 이거 봐!
어?
이렇게 말하면서 결국 또 이제 뒤에서는 쓰레기 같은 대사하고 있고.
어?
<laughs>
<laughs> 좋으니까 그렇지. 좋으니까. 어?
거짓말하지 마! <laughs>
좋으니까 번호 달라 하고 좋으니까 전화하지. 어?
좋은 사람이 너무 많은 거잖아.
아니, 아니 좋은 사람이 많을 수도 있지.
아, 됐어.
어?
<laughs>
어, 쿠우는 까매질만 해요. 맞아요. 흐흐. 혹시 그때도 그런 건가? 내가 일본 여행을 남자친구랑 가야지라고 했었을 때 그럴 리가 없어 한 거 너 혹시 질투나서 그런 거였냐고.
하, 질투라니. 난 이미 다 잊었다고.
<laughs>
<laughs>
뭔 남자친구야 이러면서 어?
<laughs>
나한테 그랬는데 질투나서 그런 거구나.
이미 다 잊었어, 이글콥. 그런 식으로 나를 모욕하지 마.
아. 어, 아니 내가 <laughs>
<laughs>
아 진짜 완전 이해가 안 된다는 말투로 이글콥이 남자친구가 있을 수가 없는데 아니 코프 땅은 남자가 있을 수 없어 계속 그랬단 말이에요.
네. <laughs> <laughs>
어. 그래서 물론 내가 없는데 쿠우야 조금 그렇다 <laughs> 이랬지. 엄청, 엄청 부정하는 거야.
<laughs>
어.
<laughs>
아니 없어. 없어야 해였어. 없어야 해.
없어야 해라니요.
완전 단호한 말투.
마음대로 제 말을 확대 해석하지 말아주세요.
어.
어쩔 수 없다. 그렇다면 이글콥은 내가 결혼하기 전까지 결혼할 수 없어.
야, 그게 무슨 말이야.
<laughs>
<laughs> 아니, 얘네들이 왜 이렇게 나 시집을 안 보낼라 그러는 거야.
이글콥!
어?
너는 내가 결혼할 때까지 결혼할 수 없어.
아니, 애들이 자꾸 시집을 안 보낼라 그래요. 어?
어디 갈라 그러는 거야?
자꾸 결혼하지 말라 그러고, 어?
<laughs>
자꾸 결혼하지 말고 자기들이랑 같이 살자고 하질 않나. 이게 누구 좋으라는 건지 모르겠어.
누구 좋으라는 건지 모르겠다고?
나랑, 어?
우리랑 같이 사는 게 싫어?
아니, <laughs> 어디가, 어디가?
우리랑 같이 사는 게 싫냐고! 이글콥!
어, 같이 살기 싫지.
<gasps> 같이 살기 싫다고?
어? 어, 어.
<gasps> 어떻게 그런 말을.
넌 나랑 같이 살고 싶니, 쿠우야?
실망이에요, 이글콥님. <laughs>
야, 너도 나랑 같이 살기 싫잖아.
같이 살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. 왜 그렇게 단정지어 말하는 거죠? 이글콥.
응.
결혼한다 그러면 내가 결혼식장 가가지고 저거 할 거야. 깽판 칠 거야.
깽판 치려고?
<laughs> 내가 결혼할 때까지 이글콥도 결혼하지 마.
너 왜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도대체?
내가 반품 당하면 이글콥도 같이 반품이야.
뭐 임마?
<laughs>
<laughs> 아니 그게 무슨 소리야?
안 돼.
아니, 평범한 가정을 깨려고 하네?
어딜 갈라고. <laughs>
어? 아니 무슨 소리예요 이게? 어?
<laughs>
이래놓고 나보다 먼저 시집 가기만 해. 그땐 내가 까매져. 어?
코프땅. 제가 먼저 가고 난 다음에 코프땅에 갈 수 있다니까 이게 무슨 말이에요?
나 애들 연애한다는 얘기 들리면 나 진짜 바로 까매질 거예요. 진짜.
코프땅 연애한다는 이야기 들으면 내가 바로 제일 먼저 까매진다. <laughs> <laughs> 아니, 나는 이미 까매졌어.
<laughs> 아니.
<laughs>
야, 나는 그리고 연애해야 돼, 쿠우야. 지금 나 한시가 급해.